내가 뭐 증권사하고 예를 들어서 백마진 보고 수수료 보고 이런 거 없어요. 절대. 예. 유튜브 회원님들이나 우리 골드부 회원님 있죠? 어, 웬만하면은 피알하는 거 아니에요. 증권사를 내가 피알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그 회사가 내가 좋아갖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프로그램이 잘 깔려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보조 프로그램이 잘 만드는 데가 어디냐?
Run.
여러분도 알고 계셔야 돼요. 키움이에요, 키움. 증권사가 키움이니까요. 웬만하면 여러분들 키움 거 써요. 예? 아셨죠? 굉장히 중요해요. 공부하는데 얘네가 필요해요, 여러분들. 내가 다 써봤는데 얘네게 최고 좋아. 얘네들한테 뭐 나, 내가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. 다른 거 아니야. 프로그램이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로서는 내가 다른 회사를 뭐 자랑하는 건 아닌데 그나마 키움이 손꼽히게 잘 해놨어요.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증권사를 키움 거 쓰세요. 아셨죠? 네, 좋아요 그게. 저, 저 지금 이거 지금 화면이 다 키움이에요. 영웅문이야. 두 개를 켜놓고서 봐봐. 그러고 자꾸 비교를 해봐요. 나중에 보면은 시간 지나면 왜 그런지 이유를 알게 돼. 보조 프로그램이 각 회사마다 조금씩 틀리거든요. 근데 얘네 게 조금 더 나아. 정확성이. 그러니까 정확성이 한, 조금이라도 더 나은 애를 쓰는 게 좋잖아요. 그죠?